이천십팔 학년도부터 성폭력 및 가정폭력 예방교육으로 구성된 폭력 예방교육이 낮은 이수율로 인해 사실상 의무화되었습니다. 작년 본교 학우들의 폭력 예방교육 이수율은 성폭력과 가정폭력 예방교육 모두 삼십이 퍼센트를 기록했으며 이는 교원 이수율 약 오십오 퍼센트 및 직원 이수율 팔십 퍼센트와 비교했을 때 가장 낮은 수치입니다. 본교에서는 낮은 이수율을 극복하고 예방교육을 활성화하기 위해 이천십팔 학년도부터 폭력 예방교육을 이수하지 않았을 경우 성적조회를 할 수 없도록 교칙을 변경했습니다. 이와 같은 조치는 이천십팔 학년도 일 학기에 시범 운행되며 이 학기부터 본격적으로 시행됩니다. 인권센터에 따르면 폭력 예방교육은 법으로 지정하는 의무교육에 해당되며 답보 상태인 학우교육 이수율을 높이기 위해 지속적인 논의 끝에 결정했다고 밝혔습니다. 이 같은 폭력 예방교육은 여성가족부에서 성과 가정폭력에 대한 건전한 가치관 함양과 인권보호를 위해 모든 기관을 대상으로 실시되고 있습니다. 현재 사회 전반에 걸쳐 성폭력, 가정폭력 사건을 비롯한 다양한 폭력 사건이 빈번하게 발생하고 있는 것은 폭력 예방교육의 필요성을 더욱 증명해주고 있습니다. 본교 또한 이 같은 폭력 사건에서 배제될 수 없었습니다. 경영학부 교수 성추행 사건, 조소과 강사 성추행 의혹과 같이 교원의 폭력 사건을 비롯하여 동아리 내 성폭행 사건과 같은 학우 간의 폭력 사건도 발생했습니다. 공론화된 사건뿐만 아니라 단과대학별로 미투 운동을 지지하고 변화를 요구하는 대자보를 부착하는 미투 운동 릴레이 성명 또한 진행되었습니다. 본교 제육십 대 총학생회 중앙운영위원회에서도 학내에서 발생하는 사건과 관련해 폭력 예방교육의 내실화가 중요함을 알리는 글을 작성했습니다. 해당 대자보에는 학내에서 진행되는 미투 운동을 지지하며 폭력 예방교육 수강 독려 및 교육 내실화와 동시에 학우들의 참여를 요청하는 내용이 담겨 있었습니다. 그러나 학우들은 폭력 예방교육의 실효성에 대해 의문을 표했습니다. UBS 자체 설문조사에 따르면 폭력 예방교육이 학내 폭력 예방에 도움이 되지 않는다고 생각한다는 응답이 칠십일 퍼센트에 달했습니다. 도움이 되지 않을 것 같은 이유로는 의례적인 행사라고 생각한다는 응답이 오십삼 퍼센트로 가장 높았고 실질적 해결책이 아니라고 생각한다는 응답이 사십오 퍼센트로 그 뒤를 이었습니다. 인권센터에서는 교육을 이수해본다면 생각이 바뀔 수 있도록 교육 내용을 연구원들과 함께 개선하고 있으며 이 같은 학우들의 목소리에도 귀 기울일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내가 하는 행동 하나하나가 사실은 상대에게 어, 피해를 줄 수도 있고 불쾌감을 줄 수도 있다고 하는 것을 인식하는 게 굉장히 저는 중요한 것 같고요. 어쨌든 이런 성평등 문제나 차별의 문제, 폭력의 문제에 대해서 굉장한 민감성을 가져야 되지 않을까.
폭력 예방교육은 폭력에 대한 경각심을 일깨움으로써 관련 폭력 사건에 대한 인식을 개선할 수 있고 폭력 사건의 예방책 중 하나가 될 수 있습니다. 이를 위해 근본적 인식을 변화시킬 수 있는 폭력 예방교육의 질적 향상을 바탕으로 의무적 교육 이수에서 벗어난 학우들의 능동적 참여 또한 필요한 시점입니다. UBS 김도희입니다.